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진해, 진해 남양동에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서 이곳에 우리 다락방 문을 열고 또 지속할 수 있는 은혜 주신 거 너무 감사합니다.
아멘.
태풍은 지나갔지만 영적인 태풍, 흑암은 지금도 스물네 시간 활동하면서 이 지역을 덮고 있습니다. 개인을 무너뜨리고 있고 우리 가족들을, 형제들을, 또 우리 지역에 있는 사람들을 이 흑암이 덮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정말 모여서 또 복음의 빛을 발하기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바로 이 시간이 캠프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특별히 하나님 이 가정에 하나님 나라 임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입니다.
그거 보입니까?
예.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아멘. 오늘은 지금 우리가 기도에 대한 부분들을 좀 설명하고 있거든요. 오늘은 정시기도. 정시라고 하는 것은 시간을 딱 정해놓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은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저녁 될쯤 해갖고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뭐 오후에 네 시, 다섯 시, 아침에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걸 보고 우리가 정시 기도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만이 아니라 때론 우리가 정시 찬양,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것이고, 시간을 정해놓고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예배를 드린다. 정시 예배가 되겠죠. 또 우리가 정시 구원의 길, 또 시간과 요일을 정해놓고 또 순회 전도를 한다. 그러면 순회 우리가 정시 캠프가 되겠죠. 시간을 정해놓고 한다는 거. 어, 진짜로 이거 참 중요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정해놓고 할 때에 어, 마귀라는 존재는요, 그 시간을 통해서 여러 가지 막 복잡하게 만들어 지속 못하게 또 만들 겁니다. 우리가 정말 속지 않고 지속한다면, 이걸 우리가 진짜 지속한다면 진짜 뭐가 나오거든요. 진짜 뭐가 나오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이 정시기도 시간에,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이 시간에 뭐가 나왔어요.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어, 그 앉은뱅이를 하나 살렸는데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그 이후에 이 한 사람 때문에 남자만 오천 명이 예수님을 믿고 돌아왔다 돼 있어요. 막 전도가 터져버린 겁니다. 완전히. 이 지속한다는 거 이건요, 참 중요한 겁니다. 지속. 그래서 우리에게는 필요한 게 지금 첫 번째 일 번, 기도에 정말 좋은 습관. 특히 우리 렘넌트들 어릴 때부터 기도하는 습관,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후대들에게, 우리 새가족 초신자들에게 처음부터 우리가 올바른 기도를 다 가르쳐줘야 돼요. 기도 습관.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아주 좋은 습관이 있었죠. 우리 예수님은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늘 새벽에 일어나서 늘 기도하는 시간이 있던 겁니다. 새벽 미명에 날이 밝기 전에 나아가서 기도하는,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죠. 우리 예수님도 이렇게 기도했어요. 음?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사 절. 우리 예수님은 삼십구 절에 보니까 습관을 따라서, 습관을 쫓아서 어, 기도하는 체질이 돼 있는 겁니다. 어, 또 기도하는 그 장소로 가는 겁니다. 이 장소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잖아요, 이걸요. 이 기도는 예수님이 자주 하던 장소였던 것 같아요. 기도하는 장소. 음? 습관을 따라 거기 갔잖아요, 그 장소에. 어? 어쩌다 한번 간 게 아니라 습관을 따라 그 몸이 가요, 그쪽으로. 그 시간에 우리 예수님은 기도에 대한 습관이 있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모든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그리스도가 되시는데도, 전능한 힘이 있는데도 기도했잖아요.
아멘.
왜죠? 어, 우리에게 진짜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또 기도하는 부분들을 우리한테 또 훈련시키기 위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도 기도했어요.
아멘.
하물며 아무런 힘도 없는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그렇죠?
아멘.
베드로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기도하는 거 분명히 봤을 거예요. 그리고 베드로는 오늘 본문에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기도 시간에, 그렇죠? 시간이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이 시간에 계속 기도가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또 마찬가지입니다. 제육 시에 기도하러 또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 베드로의 기도요. 진짜 이 기도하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었던 것 같아요. 시간이. 그리고 기도하는 겁니다. 베드로도. 기도 습관. 또 그러면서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전도자라고 알고 있는 바울. 그런데 우리는 그냥 전도하는 사람 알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진짜 사도 바울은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멘.
전도 이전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어? 나는 전도 잘하는 것보다도 기도하는 거, 기도하는 사람. 어? 이게 전도는 전략도 아니고 방법도 아닙니다. 하나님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전도하게 하시거든요.
아멘.
사도행전 일 장 내용이 뭡니까? 기도하는 내용이잖아요.
아멘.
전도 이전에 기도한 겁니다. 기도운동.
아멘.
이게 우리 전도자 바울도 어, 전도자 이전에 기도자였죠. 기도자.
아멘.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 어, 기도할 곳을 찾는 겁니다. 항상 사도 바울은 어딜 가든지 간에 가장 먼저 기도할 장소를 먼저 찾아요. 이게 보세요, 여러분. 전도가 먼저가 아니었잖아요. 항상 어디 가면 기도할 곳이 어디 있을까? 기도하는 장소부터 찾는 겁니다. 그만큼 이게 우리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기도하는 장소가 있었잖아요. 우리 예수님도 겟세마네 동산에서 늘 기도하셨거든요. 이것처럼 사도 바울조차도 어딜 가면 항상 기도. 이게 기도하는 걸 찾은 것 같아요. 십육 절 보세요. 기도하러 가다가 이미 찾아놓고 이제 또 기도를 또 가는 겁니다.
아멘.
어? 기도할 곳이 있는가 하여 찾다가 루디아를 만났고 십육 절에 기도하러 가다가 점치는 여종 점쟁이에게 복음 전해서 그 사람을 살려냈고 감옥에 들어간 겁니다.
아멘.
감옥에서 뭐 했습니까? 이십오 절에 이들이 또 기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멘.
이 사도 바울은 전도를 잘한 사람이 아니라 기도한 사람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전도운동을 일으키셔요.
아멘.
음? 그 우리는 반드시 따라오는 기도 후에 찾아오는 분명히 이거 있거든요. 뭐가 있거든요. 분명한 역사가 있습니다.
아멘.
어, 우리 예수님도 그랬고 항상 기도 후에는 뭐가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아멘.
음? 우리가 어, 우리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기도한 이후에 어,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보세요. 온 갈릴리를 다니시면서 복음 전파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죠. 베드로가 보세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 제구 시 기도 시간에 기도하다가 앉은뱅이를 만나서 그 사람을 치료하죠. 역사 일어난 겁니다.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피장 시몬의 집에서 제육 시에 기도하는 중에 누가 연결되냐면 고넬료와 그 가족들 연결됩니다. 그리고 그 가족들 다 살려냅니다. 바울 보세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절 기도. 여기서 루디아를 만났고 십육 절 점치는 여종을 살렸고 이십오 절 이 감옥에 들어 기도하다가 간수와 그 가족들을 다 복음화시키는 역사 일어나 버린 겁니다.
아멘.
항상 우리는 역사 이전에 우리는 기도입니다.
아멘.
전도 이전에 기도죠.
아멘.
어, 반드시 따라오는 게 기도 후에 반드시 따라온, 뒤따라오는 역사.
아멘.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쉽게 말하면 우리 예수님도 베드로도 바울도 이 재미를 본 겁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시간을 딱 정해놓고 기도하는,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이게 바로 정시기도란 말이에요. 어느 때는 정시기도라는 것은 이 습관 있잖아요. 특히 우리 자녀들과 함께 시간을 정해놓고 같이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기도에 대한 이 좋은 습관, 이 습관이 딱 만들어진지 몰라요. 그 제가 이제 진짜 오래전 이야기죠. 거의 뭐 삼십오 년 전 이런 전, 이럴 때 이야기니까. 저희 어머니하고 같이 이제 매일 저녁 되어지면 가정 예배를 드려요. 이 예배 드릴 때 항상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저희 아버지가 술 먹고 들어오시니까 항상 그 전에 가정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어머니가 늘 우리 빨리 예배 드리자. 어, 또 이게 마귀가 틈을 타니까 우리 먼저 예배를 드리고 있자. 어, 또 아버지 들어오면 자꾸 술 먹고 자꾸 이렇게 어, 방해를 하니까 먼저 예배를 드리자. 예전에는 방 안에서 막 담배 피우고 그러잖아요. 막 그러니까 먼저 우리가 예배 드리자. 그래가지고 진짜 하나도 안 빼놓고요. 진짜 매일 삼백육십오 일을 진짜 매일 가정 예배.
다 결국에는 그렇게 계속 가정예배를 지속을 하는데 어느 날 저희 아버지가 탁 복음 듣고 사람이 확 바뀌어버리더라고요. 하루아침에 술, 담배 다 끊어버리시고 사람이 확 변하더라고요. 계속 가정예배를 통해서 정시 예배를 드린 거죠. 정시 가정예배, 정시 기도를 우리가 드렸어요. 시간을 정해놓고. 그때 우리가 했던 그 기도, 우리 매일 했던 그 가정예배가 그게 진짜 기도에 대한 습관, 예배에 대한 좋은 습관이 딱 들여진 것 같아요. 그게 저희는 어떻게 하냐면 집안에 어떤 초상이 난다든지 집안에 어떤 결혼식이 있다든지 해도 우리는 가정예배 드렸어요. 이게 하루 진짜 안 빼놓고 집안에 어떤 일이 생겨도 우리는 예배를 드렸어요. 특히 우리 자녀들과 함께 그 좋은 기도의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정해놓고 같이 기도한다는 거. 어? 특히 유대인들은요, 어, 아이들이 잠자리를 들면 아빠나 엄마가 찾아가고 특히 아빠가 찾아가서 이 아이 손을 잡고 같이 기도를 해줘요. 그게 어찌 보면 그게 정시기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걸 보고 자란 아이가 성장해서 결혼해 보세요. 그러면 또 그 아이가 자녀를 낳겠죠. 그럼 똑같이 하겠죠. 이게 바로 믿음의 유산입니다.
아멘.
똑같이 가는 겁니다. 이게 기도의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정시 기도가 정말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게 정시기도, 정시 찬양, 정시 예배, 정시 구원의 길, 정시 우리 캠프.
아멘.
근데 시간을 이렇게 정해놓고 한다는 거 마귀의 어, 방해도 엄청 많이 받습니다. 별의별들이 많이 생겨요. 어? 근데 우리가 이것을 그걸 뚫고 뚫고 뚫어가지고 계속 지속하는 겁니다.
아멘.
이때 이제 역사가 일어난단 말이에요.
아멘.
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여기에 주, 중요한 말이 기록되어 있죠. 전에 하던 대로. 다니엘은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몇 번씩? 세 번씩. 어, 핍박이 오던 말든 상관없어요. 죽음이라는 문제가 자기 코앞에 와 있는데도 원래 하던 대로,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그 창문 열어놓고 원래 하던 대로 숨지 않고 숨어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활짝 열어놓고, 어? 저 같으면 지하에 들어가서 기도할 건데 문 활짝 열어놓고 기도해요. 어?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뭐냐? 기도 안 하는 게 더 불편한 거예요. 어? 숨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숨어서 하는 게 더 불편한 거예요, 다니엘은. 좋은 습관이 딱 들어가니까 하루에 세 번씩 전에 하던 대로 그냥 그대로 이런 문제 저런 문제가 와도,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우리는 그러잖아요. 어, 어떤 문제 생기면 확 올라갔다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왔다 이러잖아요. 이러잖아요.
근데 다니엘은 그렇지 않았어요. 다니엘은 어떻냐면 죽음이라는 문제가 왔는데도 일정해요. 일정해 가요. 전에 하던 대로. 이 말이란 말이에요. 전에 하던 대로. 어? 왕이 어명을 내렸어요. 어명. 왕이 왕명을 내린 겁니다. 응? 기도하지 말아라. 예배드리지 말아라. 그러면 죽는다. 그 도장을 딱 찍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전에 하던 대로 다니엘은 기도했어요. 오히려 감사했대요.
아멘.
어. 여러분 이 정도 돼야 되잖아요.
아멘.
여러분 이런 사람을 누구도 못 막습니다. 여러분 절대 이길 수 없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아멘.
어? 여러분 또 보세요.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어, 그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제구 시라고 하는 것은 오후 세 시입니다. 어, 유대인 날짜로 어, 제구 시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오후 세 시예요. 이날은, 이 시간에는 무슨 일이 생겨도 베드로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어떤 일이 생겨도 변함없이 기도하는 시간. 또 보세요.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제육 시, 제육 시에 기도로 올라갔대요. 기도. 이것은 점심입니다. 점심 열두 시예요. 내가 밥을 먹기 이전에. 근데 여러분 여기 나오잖아요. 사도행전 십 장에 너무 배가 고프고 너무 시장했대요. 너무 배가 고프대. 그런데도 밥을 먼저 먹지 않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냥 기도 올라갔다 그러면 되는데 너무 시장했대. 그렇게 써놓고는 왜 성경은 그렇게 기록해 있을까요? 밥이 먼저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내가 밥은 굶어도 밥은 굶어도 나는 기도는 못 굶는다.
아멘.
내가 밥 먹는 건 내가 잠시 쉬어도 기도하는 건 나 못 쉰다.
아멘.
성경은 그겁니다. 이게 뭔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베드로에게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는 누구도 막을 수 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 맞아요. 사도행전 삼 장 일 절. 여기는 그냥 자기 동네니까 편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피장 시몬의 집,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남의 집에 왔단 말이에요. 또 다른 동네에 왔단 말이에요. 멀리 지금 와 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그 시간에 변함없이 기도해요.
정시기도. 이렇게 좋은 습관을, 체질을 딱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뿐만이 아니죠. 세 번째입니다. 시편 오십오 편 십육 절 십팔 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다윗. 다윗은 내가 저녁에, 아침에, 저녁에 잠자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아침에 눈 뜨면 기도하고, 또 뭐라고 하냐면 성경에 정오에, 점심때 밥 먹기 전에 먼저 기도하고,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께 어, 기도했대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을 누가 막겠습니까? 기도한 사람은 누구도 못 이깁니다.
아멘.
앞으로 우리 어, 하원이가 이제 제가 계산해 보니까 이제 며칠 안 남았더라고요. 이렇게. <laughs> 점점 다가와요. 근데 진짜 즐기는 사람이 있고요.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처럼 가는 사람이 있고, 우리도 이제 훈련소에 가보면 눈물 질질 흘리면서 가는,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어, 그것은 가족들하고 헤어져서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들어가기 싫어갖고 막 억지로 막 끌려가는 사람이 있고, 어, 그냥 가족들하고 헤어지면서 그런 슬픔 때문에 눈물 흘리는 건 다른 겁니다. 어떤 애들은 갔다 올게 해가지고요. 인생은요, 즐기면 되거든요.
아멘.
진짜 기도하는 사람이 승리하게 돼 있습니다.
아멘.
제가 군대 이제 입대를, 저도 이제 공군을 나왔으니까, 저도 이제 진주에서 어, 우리 훈련 받았거든요. 우리 훈련 받을 때 똑같아요. 부사관들하고 같이 훈련 받았어요. 한쪽에서는 부사관들이 하고 우리 사병들이 훈련 받았어요. 똑같이 들어가가지고 뭐 식당으로 다르고 하지만 운동장에서 한 번씩 만나요, 다 같이. 어, 아마 지금도 그럴 거예요. 훈련이 그렇게 같이 이렇게 날짜가 겹치면 이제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훈련소 입대를 딱 해가지고 어, 그 진주에 있는 우리 공군 교육사령부에 딱 입소를 해가지고 딱 했는데, 제가 이제 제 방, 제 방을 갖다가 이제 제가 어, 그 식별하는 내무실 어, 들어갔잖아요. 그때 어, 우리 교회 후배 명호라는 애가 있어요. 명호, 김명호라고. 가오 같이 제가 입대를 했거든요. 같은 내무반 떨어졌어, 같이. 근데 제가 이제 관물대를 딱 열었는데 거기에 말씀 성구가 딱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마태복음에 나와요. 너희가 어, 한시 동안도 깨어서 기도할 수 없더냐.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 깨어서 기도하라. 아, 이게 말씀이 딱 기록되어 있더라고요. 나 이게 진짜 하나님의 사인으로 봤어요. 기도하게 만들더라고요. 훈련소 때 저한테 계속 기도하게 만들더라고요. 우리 때는 훈련소에 들어가면 구타가 허용됐어요. 그냥 막 때려요, 그냥. 이 꽉 깨물라고 이빨 그냥 바로 날라오고 구두발로 그냥 차요. 우리 때는 막 그랬거든요. 막 그냥 막 인간 취급 못 받아요. 발로 막 날라오고 막 그래요.
그 사람이 막 기도했죠. 근데 하나님께 진짜 계속 응답하시더라고요. 계속 응답하시고 또 응답하시고. 이게 결국에는 기도하는 사람이 응답받더라고요.
아멘.
이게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 진짜 기도하는 거죠.
아멘.
우리 저 같은 경우는 군대 가니까요. 시간을 정해놓고 밥 주죠. 시간 정해놓고 일어나라고 하죠. 정심이 다. 군대는 다 정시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이상하게 일정하게 하니까 살이 찌는 거예요.
음.
몸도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일정하게 밥 먹고 일정하게 운동하고 이렇게 해주니까. 이게 정말 응답받은 사람 특징, 뭔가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그 시간이 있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부분을 좀 힌트를 좀 우리가 얻어가지고, 힌트를 좀 얻어서 때로는 우리가 자녀와 함께 시간을 정해놓고 정시기도를 해보는 겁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기도의 습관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기도는 당연히 하는 것이고, 어?
아멘.
진짜 아, 이럴 때는 기도하는 거구나라고 어릴 때부터 배울 수 있도록.
아멘.
어? 우리 주일학 교사들은 반 아이들과 함께 시간을 정해놓고 어? 무슨 요일을 정해놓고 기도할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불신자 가족을 두고 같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아멘.
대상자, 어? 대상자 친구가 나왔다면 그 친구를 두고도 같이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가정복음화를 두고도 시간 정해놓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또 우리 남전도회, 여전도회, 우리 청년회, 우리 중고등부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기관, 우리 회원들 있잖아요. 회원들과 함께 시간을 정해놓고 같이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이때 진짜 우리가 같이 합심으로 기도할 때, 이때 진짜 역사 크거든요.
아멘.
같이 기도할 때. 이것을 어느 때는 우리가 매일도 할 수 있지만 일주일에 한 번 주 일 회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리 반 아이들과 한다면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정시 기도라는 부분이 얼마나 힘이 있고 진짜 응답받는 사람들이 다 했다는 거.
아멘.
정시 기도. 여러분, 우리가 밥은 정시 먹잖아요. 딱 정해진 시간에 먹고 약도 정해진 시간에 먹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기도가 정시 없단 말이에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그 시간, 시간을 정해놓고 현장 나가는 시간. 이게 진짜 이런 좋은 습관들을 우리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예전에 어른들 이런 말 하잖아요.
아, 차는 빨리 군대를 보내야 되겠다고. 군대를 보내야 인간 된다고. <laughs> 아, 군대 보내놓으면 사람 된다고. 왜냐하면 완전히 무질서하잖아요. 무질서하게 사니까 빨리 군대 보내버리면 그냥 정시로 일어나죠. 정시로 밥을 주죠. 시간을 정해놓고 탁탁 하니까. 그래가지고 막 군대 다닐 때는 막 너무 탁탁탁 아침에도 일어나고 막 휴가 나와도 막 탁탁 했는데 제대하는 것은 또 무너져갖고 막 <laughs> 엉망되어지고 막. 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정시기도 한번 도전해 보시라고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주는 무시기도에 대해서 제가, 무시기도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없습니다. 그냥 다니면서도 기도하고, 보는 거 기도하고, 생각나는 거 기도하고, 느껴지는 걸 가지고 기도하고, 바로바로 막 기도하는 거, 이게 무시기도거든요. 이게 정시기도와 무시기도가 같이 딱 합쳐져 버리면 이건요, 그걸 보고 우리는 기도의 사람이라고 그래요. 기도의 사람. 왜 시간을 정해놓고도 하고, 시간 정해놓지 않는 시간에도 막 기도하는 거예요. 어느 잠을 자다가도 막 깨어가지고 막 기도하고, 이게 무시기도거든요. 다음 주는 무시기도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자신도 한번 점검해 보시고, 어, 정시기도 아니면 정시 찬양, 정시 예배, 정시 구원의 길, 그죠? 정시 캠프
아멘.
도전해 보세요. 그래서 이 응답 여러분 그대로 받아 누리시길, 이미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하고 있을 것입니다.
아멘.
이 응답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 충만하심이 귀한 말씀 언약 잡고 기도하며 정시 기도하며 참된 응답 누릴 우리 남양동 우리 귀한 집사님 가정과 이 현장과 이 가정과 특별히 함께 참여한 주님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